지금부터 2025년 8월 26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 299장 하겠습니다. 찬송 299장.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많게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님이 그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우소서. 아멘.
이 노래를 한 번도 안 불러봐갖고 키가 안 맞아서 안 불렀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마음에 부어주시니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크신 사랑 늘 우리에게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새벽 첫 시간에 주님 전에 나와서 찬양드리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저희들이 드리는 이 예배를 기꺼이 받아주시고 이곳에 함께 주셔서 우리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또 오늘 또 하루 살아가는 지혜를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드리는 모든 기도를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예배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또 말씀을 듣고 또 예배에 참석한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6장 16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6장 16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6장 16절에서 18절 앞에 보셔도 되겠습니다. 앞에.
앞에 보셔도 돼요.
이거 아니면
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게 하지 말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오늘은 복이 되는 삶, 복이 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Being a blessing, being a blessing, blessing, 축복, 축복이 되는 것, 축복이 되는 삶입니다. Being a blessing. 어떻게 해야 우리가 복을 받으며 살까? 축복을 받으며 살까? 예. 미국의 두 고등학교 이글스와 파이어니 두 팀이 있는데 이 두 그 고등학교 축구팀은 아주 라이벌이에요. 라이벌. 근데 한 번은 이제 축구 시합이 있었어요. 그 고등학교 두 팀이 많은 응원들도 오고 라이벌이니까. 근데 이때 그 이글스 팀이 슛을 했는데 그 공이 골대로 들어갔는데 그 공이 들어간 골대 그 네트 있잖아요. 네트가 빵꾸나 있었어요. 네트가 빵꾸나 있었어. 그러니까는 그 공이 그리 통해서 들어가 버렸어요. 그러면은 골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요. 네트 안으로 들어갔으니까 맞아요.
저기 그 뭐야, 골대 안으로 들어가야지.
안으로 들어갔다니까요. 안으로 들어가서 네트로 쳤는데 네트가 그 구멍이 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는 심판이 보니까는 순식간으로 지나갔으니까 그 골이 골대 안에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밖에 나가 있어요.
나가버려.
나가버렸다고. 그러니까는 그 심판이 그거는 골으로 인정을 안 해줬어요.
일단 골대 맞고 나오면은
골, 아니 네트 맞고 그 안에 떨어져야 되는데 근데 이 네트가 빵꾸가 나 있었으니 지나가 버렸으니까 그 골이 뒤에 있잖아요. 뒤에 나가 있으니까는 그러니까는 골로 승인을 안 해줬어요. 그러니까는 이글스 팀이 아, 우리 골 넣었다. 그러니까는 심판이 아니다, 골이 지금 이 안에 없기 때문에 그 골로 승인할 수 없다. 그래서 이제 막 거기서 좀 실강이가 벌어졌는데 그때 파이어니 팀이 있잖아요. 파이어니 팀. 파이어니 팀의 감독이 그걸 봤어요. 그 골이 그 안에 들어가서 그 구멍 난 대로 지나간 걸 봤거든요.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솔직하게 말해야 돼.
솔직하게 말할 수도 있고 그냥 못 본 채 하고 그냥 심판한 대로 나 모르겠다 심판한 대로 그냥 뭐 놔둬버릴 수도 있겠죠. 예. 이런 경우 어떻게 할까 우리는?
뭐라고 사장님.
근데 파이어니어 팀이 그 골이 골인 것이 맞다. 예, 그렇게 인정을 했어요. 인정을 해줬어요. 그리고 거기에 그 구멍이 나 있어서 그게 통과했다. 인정을 하고 결국 그 골로 승인을 해주고 나중에 파이어니어 팀이 그 이글스 팀한테 3대 2로 졌습니다. 파이어니어 팀이. 그러니까 그 아까 그 한 골을 인정을 해줬기 때문에 결국은 진 거예요. 그렇지만은 비록 그 게임에서는 졌지만은 그 감독 한 사람이 그렇게 스스로 인정을 해줬다는 것이 멋있잖아요. 예. 비록 게임은 졌지만 그러나 그 양심에서는 결국은 그 파이어니어 팀이 승리를 한 것이죠. 예. 이와 같이 우리는 때로는 살면서 이렇게 이런 경우를 당할 때도 있어요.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있잖아요. 억울한 일을 당할 때 그것을 사실대로 다 인정해 주면서 네가 맞다 이렇게 인정해 주면서 참 그런다면은 더 참 멋있고 또 참 누구에게나 기쁨을 주는 그런 삶이 될 수가 있겠죠. 근데 세상은 자꾸 속이고 속이려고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이렇게 선하게 선한 방법으로 가장 선하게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어떤 삶일까? 선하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무슨 삶? 복이 되는 삶. Being a blessing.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복이 되는 삶일까? 오늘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 18절 말씀은 우리 누구나 잘 아는 말이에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렇습니다. 근데 그 말 앞에 나오는 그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말 앞에 무슨 말이 나오냐면은, 무슨 말씀이 아까 나왔냐면은, 예, 16절부터 17, 18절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어요. 근데 그 앞에 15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 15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선을 따르라.
악으로 남이 악하다고 너도 악하게 그 사람을 대하지 말고 남이 악하다 하더라도 너는 그 사람을 더 선하게 해주고 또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그 다음에 뭐 하라고요? 어떤 사람을 대하든지 두 사람이 만났든지 몇 사람이 만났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라가라. 옳은 길을 따라가라. 아까 그 파이어니어 감독이 여기에서 그는 그 선한 길을 따라갔어요. 자기 팀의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결국 그는 선한 길, 옳은 길을 그리고 가장 진실한 그걸 보여주면서 그 비록 게임에는 졌지만은 결국은 그 어떻게 보면은 마음으로는 승리할 수 있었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복이 되는 삶은 어떻게 하는 삶일까? 오늘 아까 읽었던 그 말씀을 보면은 복이 되는 삶은 악으로 악을 갚지 말라. 악으로 악을 갚지 말라. 남이 너한테 악하다고 너도 악하게 하지 말라. 그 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항상 선을 따라라. 항상 선을 따라라. 그리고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선을 따라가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라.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네가 그렇게 살려면은 네가 이렇게 살아가면은 때로는 손해보는 것 같기도 하고 억울하기도 하고 내가 악한 사람한테 내가 당하고만 살아야 되느냐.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너는 어떻게 하라? 그래도 기뻐해라. 그래도 기뻐하라. 왜 기뻐할 수 있느냐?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보시기 때문에 항상 너는 기뻐하라. 그리고 정 네가 기도하거나 억울하거나 또는 마음이 아플 때는 어떻게 하라? 기도해라. 그럴 때는 마음이 아플 때는 기도해라. 그리고 결국 너는 모든 걸 다해서 감사하면서 살아라. 감사하면서 살아라. 근데 여기에서 두 번째 아까 말씀, 너희가 선을 따라 살아가라. 선을 따르라. 둘이 만났든지 몇 사람이 있든지 너는 모든 사람에게 선하게 살아가라. 이런 말씀을 오늘 주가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그 누가복음 6장 35절 말씀에도 예수님께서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줘라. 예. 원수를 사랑하고 또 누가 어려우면 꾸어줘라. 줘라. 줘. 예.
그리하면 상이 클 것이요. 그리하면 너에게 하나님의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너는 결국 네가 그렇게 선대하고 또 원수를 사랑하고 꾸어주고 준다면 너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요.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인자하시잖아요. 은혜를 베풀잖아요. 은혜를 모르는 사람에게도 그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모든 사람에게 악한데 너희도 바로 그 하나님과 같이 너희들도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다. 원수를 사랑하고 또 선대하며 또 꾸어주고 필요한 것을 주었을 때 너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을 따라 너희 하나님의 그 은혜를 또한 너희에게 내려주시지 않겠냐 그 말씀입니다. 또 로마서 12장 19절에서 12장 19절 22절 말씀은 아까 우리가 읽었던 말씀하고 비슷한 말씀이에요. 로마서 12, 19, 21절 말씀 보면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가 원수 갚으려고 하지 말라. 너 너무 힘들고 괴롭고 하니까 그냥 나한테 맡겨놔라. 나한테 맡겨놔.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예. 네가 원수가 배고파하면은 먹여주고 목마르면 물을 마시게 하고 그렇게 하면 네가 어떻게 되냐? 그 원수의 머리에다가 숯불을 올려놓은 거나 똑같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머리가 그 원수는 아까 그 악한 사람들은 머리가 굳어있고 냉랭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머리에다 숯불을 올려놓으면 그 머리 얼었던 머리가 녹아내리지 않겠느냐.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는 것과 같아. 그리고 21절 보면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까 우리가 읽었던 말씀과 똑같죠? 예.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또 선하게 대하라. 예. 모든 사람에게 선하라. 예. 이것이 바로 우리가 축복, 복을 받는 그런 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을 받는 길은 아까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또 항상 선을 따르고 항상 기뻐하고 또 그래도 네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은 항상 기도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면서 살아라, 이런 말씀입니다. 자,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면 좋을까? 우리는 어떻게 살면 좋을까? 한번 우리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는 과연 복을 받는 그 길로 살아가고 있는가? 아까 그렇게 네가 복을 받는 길, 항상 악에게 악을 갚지 말고 또 선으로 대하라. 또 악을 선으로 이기라 그랬는데 우리는 과연 그럴까? 예. 우리가 선을 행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사람에게 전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왜 우리가 악을 선으로 갚으라고 했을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이 온 세상에 물을 그렇게 맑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런 걸 행했을 때 주변이 변화가 되겠죠. 주변이 변화가 되겠죠. 그리고 우리도 과연 선으로 악을 이기고 있는가? 나에게 악한 사람 나도 똑같이 대하고 있지 않는가? 남이 악하게 나한테 대하더라도 나는 선하게 그 사람들에게 대해주지 않는가? 나 그 사람? 나 절대 그 사람 용서 못해. 나 절대로 그 사람 용서 못해. 나 절대로 그건 내가 못 잊어. 이거는 벌써 우리는 악에게 지고 있는 겁니다. 악에게 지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쫓아다니면서도 이렇게 악을 악으로 대하는 일이 있으니까요. 또 하나님은 우리가 손해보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예. 하나님도 어떻게 보면 손해보시고 살잖아요. 우리한테 다 주시잖아요. 하나님도 손해보고 있어요. 우리도 남한테 손해보면서 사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을 베풀고 우리도 선을 베풀고 기뻐합시다. 예. 그리고 정말 기뻐하기가 어렵더라도 우리는 정말 내가 이걸 기뻐할 수 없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삽시다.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삽시다. 우리 이웃이 사촌이 땅을 사면 어떻게 된다고 그러죠? 배가 아프다고 그래요. 배가 아파. <laughs> 사촌이 땅을 사면은 얼마나 좋아요. 친척인데 그래도 잘하면 국물이라도 좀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렇게. 근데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파, 배가 아파. 예. 남이 잘 되는 걸 못 봐. 또 서로 얘기하다 보면 남의 아들이 잘 되고 저때 잘 됐다 하면 별로 기분이 안 좋아 이게.
밥을 안 사서.
<laughs> 예, 밥을 안 사서 그런지 우리 정말 남이 잘 될 때는 같이 칭찬해 줘야 됩니다. 남이 좋은 일이 생길 땐 나도 같이 좋아야 돼요. 남이 울 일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나도 같이 가서 울어줘야 돼요. 나도 울어줘야 돼요. 예.
그리고 아까 그 이글하고 파이오니어 팀 시합에서 그 파이오니어 팀 감독처럼 감독 그 심판이 잘 못 봤다 하더라도 인정하면서 골을, 상대방의 골을 참 승인해 주는 것, 인정해 주는 건 멋있잖아요. 멋있잖아요. 물론 그 시합에는 졌어요. 시합에는 졌지만은 이와 같이 우리가 서로 어떻게 보면 우리 세상 살면서 서로 경쟁하면서 사는 것 같아요. 특히 우리 비슷한 또래 사람들끼리는 이렇게 비슷한 아이들도 있고 또 우리 살아가는 것도 있고 경제도 그렇고 아파트도 그렇고, 근데 남이 이렇게 참 더 좋은 일이 생겼다 그러면 같이 가서 뭐 잘 됐다 축하해주고 기뻐해주고 하는 그런 것. 하나님께서는 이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또 베풀어 주시지 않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 남에게 베풀어주고 또는 내가 손해보다 하듯이 내가 손해를 본다 할 정도로 우리가 그렇게 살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선을 베풀면서 우리도 기뻐합시다. 정 마음이 아플 때는 우리 기도합시다. 그리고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합시다.
아멘.
이것이 바로 복을 받는 길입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에게 또 복을 내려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을 악으로 대하지 말고 악을 선으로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 많은 더 내 주위 사람들에게 관대하게 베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내가 얼마나 이 많은 은혜를 받고 사는데 또한 내가 남에게도 은혜를 베풀 수 있도록 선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 301장 하겠습니다. 찬송 301장.
아까 이런 애 살짝 그랬는데 뭐가 통하는구나. 이 가사로 내가 걸렸거든. 네. 301장 바로 해주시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도록 살리라. 아멘. 예, 기도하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우리가 손해본다 할지라도 또 악한 자가 나에게 악하게 대할지라도 나는 선으로 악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극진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또 주님 주신 그 말씀대로 내가 축복받는 길은 바로 남에게 베풀고 남에게 더 선하게 대하고 또 악을 선으로 바꾸는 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생각하며 나도 남에게 더 베풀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또 은혜를 베풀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며 이렇게 살아가는 저희들 하나님께서 늘 축복해 주시고 또 우리 대한민국도 사랑하셔서 지금 여러 가지 어려운 처지에 있는 대한민국이 가장 공의롭고 정의로운 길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그리하여 이 대한민국이 하나님께 더 귀하게 쓰임받도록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끝까지 도와주시기를 축원하오며 이 모든 무리들 위에 하나님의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